에디가 감기에 걸렸어요.
뽀로로와 친구들이 숨바꼭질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어디 숨었지?
여긴 절대 못 찾을걸.
찾았다, 뽀로로. <laughs> 이제 에디만 찾으면 되지? 어디? 응? 저기가 수상해. 가볼까? 응? 여기 있나? 찾았다, 에디! 야호! <laughs> 자, 다 찾았어.
그럼 술래를 다시 뽑아야겠다. 코가 간지러. 감기 걸린 것 같은데?
에디, 그만하고 집으로 가는 게 좋겠다.
친구들은 에디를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일단 눕는 게 좋겠어.
아무래도 감기약을 먹는 게 좋겠어.
감기약?
감기약은 정말 쓸 텐데.
그래도 약을 먹어야 낫지.
불쌍한 에디.
에디야.
근데 그거 뭐야?
감기에는 따뜻한 우유가 좋다고 해서 가져왔어. 자,
고마워.
내가 소금을 좀 넣었거든.
소금?
감기에 좋대. 자,
잠깐만.
내일 아침이 되면 틀림없이 나을 거야.
다음 날 아침 친구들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너희들 왔구나.
소금이 좀 모자랐나?
잠깐! 내가 마법의 감기약을 만들어 볼게.
마법의 감기약?
꾸리꾸리 텅텅텅 꾸리꾸리 텅텅텅 나와라 마법의 약! 아, 그렇지. 마셔봐, 에디.
잠깐만.
널 위해 특별히 만든 거야. 응?
앞집에 사는 로봇 이름은 로디라지요. 옆집에 사는 로봇 이름도 로디라네요. 뒷집에 사는 로봇 이름도
아, 저건 춤추는 약이었구나.
아, 좋은 생각이 있어.
약은 절대 안 먹어. 약은 싫어. 절대 싫어.
이번엔 약이 아니야.
그래?
운동을 해서 땀을 내는 거야.
운동을 하자고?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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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그만! 에디, 넌 더 달려야 해. 그래야 감기가 낫지.
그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에디는 계속 달려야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때? 이제 감기가 나은 것 같지 않니?
좀 나은 것 같기도 한데.
에디의 감기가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친구들은 어떻게 하면 에디가 나을 수 있을까 생각했어요.
내일 집에 있는 감기약과 주사 가져올게.
주사라고?
일어나지 말고 그냥 누워있어.
에디야, 잘 쉬어.
에디야, 잘 쉬어.
에디야, 잘 쉬어. 잘 가.
저녁이 돼 친구들은 다시 돌아갔습니다.
자, 이제 주사를 놔보실까?
안 돼! 자, 감기가 나으려면 찾았다. 우선 따뜻한 차를 마시란 말이지.
다음 날 아침이 돼 친구들이 또 에디를 찾아왔습니다.
에디야! 에디야! 대답이 없네. 에디야! 에디가 없어.
아침부터 어디 간 거지?
그러게 말이야.
음?
응? 에디야! 에디 찾았어!
어?
안녕, 너희들 왔구나.
거기 있었구나.
몸은 좀 어때?
아, 감기가 다 나은 것 같아. 이제 다시 건강해.
아직 안 나았네. 주사 맞으면 나을 거야.
아니야, 난 괜찮아.
아직 안 나은 것 같은데 뭘.
괜찮다니까. 난 괜찮아. 정말 괜찮아.
그런데 에디가 저렇게 잘 뛰는 걸 보니 다시 건강해진 것 같네요.
뽀로로가 아파요. 랄라랄라랄라라 라라라라 랄라랄라랄라라. 우와, 이게 다 뭐야?
이런 집안이 온통 낙서투성이네요.
크롱. 이게 누구 짓이지?
뽀로로는 크롱과 낙서를 지웠습니다.
어휴, 다 했다. 크롱, 이젠 낙서하지 마. 그래, 그래. 거기 못 서!
거기서! 말한다! 맞아라! 너? 어? 아니지. 그러다 어디 아파? 그럼 장난감 좀 치워줄래? 그럼. 어허. 그럼 물 좀. 그럼 기다려. 물. 고마워. 그럼. 아유, 많이 아파? 응, 조금. 기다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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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급차잖아.
크롱이 의사 선생님을 모시고 왔네요.
어쩌지? 난 괜찮아.
응? 어디 한번 볼까요? 심장 박동이 약간 빠르네요. 자, 아 하고 입을 벌려보세요.
난 괜찮은데.
목도 좀 부은 것 같고.
정말 괜찮은.
잠깐만요. 일단 주사를 준비해 주세요.
네? 주사! 준비됐습니다.
아, 이걸 맞으면 나을 겁니다.
아이, 그럼 나 정말 괜찮다니까. 여기 누우세요. 아이고, 화장실에 좀.
이런, 뽀로로가 주사를 맞게 생겼네요.
가벼운 증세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이 주사를 맞고 약만 먹으면.
오, 저기다!
도망가지 마세요!
뽀로로, 앞으로는 절대 꾀병 부리지 마세요.
꾀병 부리지 말아요.
숲속 마을에 심한 눈보라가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찾았다. 이렇게 눈이 많이 내린 날에는 집에서 만화나 보는 게 최고지. <laughs> 어?
안녕, 에디야.
포비구나.
어젯밤 눈보라 때문에 루피 집 앞에 이만한 나무가 쓰러져 버렸대. 우리 루피를 도와주러 가자.
아이, 귀찮은데.
응?
미안해. 내가 감기가 걸려서 말이야.
저런, 에디는 지금 꾀병을 부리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럼 할 수 없지. 난 그만 가볼게. 잘 있어, 에디야.
미안해. 내 연기 솜씨 너무나 완벽해.
다시 한번 해보자.
에디는?
에디는 감기에 걸렸대.
그래.
어쩔 수 없지 뭐. 우리끼리 해보자.
우와,
얘들아, 정말 고마워. 근데 에딘 감기가 심해?
응, 많이 아픈 것 같았어.
그랬었구나. 어? 무슨 소리지? 어? 치, 꾀병이었잖아.
저런, 에디의 꾀병이 들통나고 말았군요.
뭐라고?
뭐라고?
에디가 꾀병이었다고?
에디 정말 나빠.
하마터면 들킬 뻔했잖아.
에디는 꾀병이 들통날까봐 집 밖으로 나오지 못하는 신세가 됐습니다.
어떡하지?
막막한 에디는 친구들을 찾아 나서기로 합니다.
저 포비야, 어젯밤에 우리 집 앞에 눈이 너무 많이 쌓여서 그러는데 좀 도와줄래?
도와주고 싶은데 난 좀 다쳤거든. 미안해, 에디야.
뭐? 루피야, 어제 우리 집 앞에 눈이 이만큼 쌓여가지고 그러는데.
어지러워.
아,
내가 좀 아파서.
에디는 친구들에게 꾀병 부렸던 것을 후회했습니다.
에디야! <laughs>
너희들
도와주러 왔어.
사실은 우리도 꾀병이었어. <laughs> 미안해. <laughs>
친구들의 따뜻한 마음에 행복해진 에디는 다시는 꾀병을 부리지 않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배탈이 났어요.
뽀로로와 크롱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laughs> 한 마리.
그럼.
오호, 두 마리. 또 걸렸어. 으짜! 여러 마리다. <laughs> 자, 야. 크라운. 또 걸렸어. <laughs> 이 정도면 되겠지? 몇 마리나 잡았나 볼까? 크롱! 크롱.
뽀로로가 화가 많이 난 모양입니다.
거기서 너!
크롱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배가 아프십니까? 열이 많이 납니까? 화장실에 자주 가지요? 그래. 배탈입니다. 다 나을 때까지 아무것도 먹어선 안 돼. 그래.
내가 만든 파이야. 크롱이랑 같이 먹어.
고마워, 루피야. 그래. 크롱은 배탈이 나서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어.
그래, 그럼.
맛있다, 맛있다.
뽀로로도 크롱이 많이 걱정되나 봅니다.
크롱 열이 내렸구나.
뽀로로. 크롱은 괜찮니?
네, 우리도 왔어.
<laughs> 크롱에게 좀 전해줄래?
그럼
뭐?
뭐? 나눠 먹자고?
크롱. 크롱.
배탈로 고생은 했지만 크롱은 친구들과 사이좋게 나눠 먹는 법을 배웠습니다.
병원놀이.
루피는 오늘 친구들과 병원놀이를 하기로 했어요.
물론 제가 의사 선생님이죠.
앉아.
안녕.
루피! 괜찮니, 루피?
괜찮아. 오늘 병원 놀이 하기로 했지?
그래.
그럼 누가 먼저 환자 할래? 그럼 아까 누가 나한테 공을 맞췄지?
크롱이야.
좋아, 크롱. 이리 와 앉아. 걱정 마. 주사는 놓지 않을 거야. 자, 숨을 크게 들이마시세요. 어디? 어머, 크롱, 너 배가 많이 고프구나.
크롱.
<laughs> 이걸로 알 수 있어.
정말이야?
그럼, 지금 배고프지?
크롱.
진짠가 봐.
못 믿겠으면 여기 와 앉아봐, 에디.
아니야, 난 조금 있다가. 포비야, 너 먼저 해.
나도 조금 있다가.
그럼 뽀로로, 이리 와 앉아. <laughs> 걱정하지 마, 뽀로로.
숨을 크게 들이마셔.
잠깐! 그냥 다 얘기할게. 며칠 전 네 케이크를 망가뜨린 건 나였어.
루피야.
루피야. 어? 루피가 어디 갔나? 어? 케이크다. 맛있는 냄새. 어디? 정말 맛있다. 역시 루피다.
미안, 방을 치우느라. 아니, 도대체 누가 이렇게 한 거야?
루피, 정말 미안해.
뭐야? 응? 어쨌든 잘못을 얘기했으니까 용서해줄게.
정말? 와!
다음은 에디. 이리 와 앉아.
아니야, 난 그냥 여기서 말할게. 며칠 전 포비가 놀란 적 있지. 사실은 내가 그런 거였어. 하하, 드디어 완성이다. 자, 이렇게 리본을 풀면. 하하.
누구세요? 누구? 우와, 선물이네. 누구지?
난 포비를 기쁘게 해주려고 했는데.
에디, 너였구나.
미안해, 포비야.
그렇다면 나도 미리 얘기할게. 며칠 전 뽀로로가 눈덩이에 깔렸던 거 사실은 내가 그런 거야. 눈사람을 만들려고 했는데. 미안해, 뽀로로.
포비 너.
화낼 필요 없어, 뽀로로. 모두 털어놓고 미안하다고 했으니까 용서해주자.
그래.
미안해.
괜찮아.
그런데 너희들 웬일로 잘못을 다 털어놓은 거야? 응?
그거야 당연히.
청진기를 갖다 대면 다 알 수 있다고 했잖아.
이 청진기? <laughs> 청진기는 뱃속에서 나는 소리만 알 수 있는 거라고.
어? 뭐?
그래도 이렇게 잘못한 일을 모두 털어놓고 나니까 마음이 홀가분해졌잖아.
그건 그래.
맞아.
그러네.
어쨌든 청진기 덕분에 뽀로로와 친구들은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